지금 딱 좋잖아요. 이야, 이거 구질이 엄청 이뻐졌는데? 뭔데? 휘두를 때 뭔진 모르겠는데 아, 그냥 약간 에이아이로 좀 쳐주는 느낌이에요. <laughs> 진짜로. 영혼이 깃들었다 해야 되나, 여기? 아, 얘가 그냥 알아서 그냥 과학적으로다가 그냥 저를 끌고 와주는.
나도 이번에는 여러 가지를 쳐봤는데 진짜 이 채는 내 동반자.
아하.
어, 우리 와이프한테 미안한데 어, 이 골프장에서는 어, 한번 휘둘러 보자.
와이프는, 어, 와이프는 어쩌고. 네. 그럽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의 소울 웨폰. 무리하지 않고 그냥 어, 맞춘다는 느낌으로 자, 어, 그냥 보여주는 느낌.
네, 보여주는 거죠, 그냥. 네, 그냥. 아이, 좋아.
아,
어, 좋아.
좋다. 아, 야, 이거는 프로만 하는 거야.
이야. 저 프로예요. <laughs> 네, 네.
<laughs> 진짜 이제 뭐, 야, 자기 클럽 있으면 프로 아니니?
방구석에서 프로도 프로잖아요.
그치?
네. 자, 한번 가봅시다. 야, 이거 벌써 박 사장님 이거 우리 계약서 잘 갖고 있죠?
어, 갖고 있지.
네. 어? 야, 봤죠?
아, <laughs> 야, 이건 마술이야?
네. <laughs> 식탁보, 식탁보 빼는 마술처럼.
<laughs> 나는.
어? 어? 야, 봤죠?
아, 야, 이건 마술이야?
네. <laughs> 식탁보, 식탁보 빼는 마술처럼.
<laughs> 나는.
나도 이렇게 부려가지고 공을 다시 올려놨어야 되는데.
근데 이번에는 우리가 칠 번,
우리가 그토록 연습했던 칠 번으로 한번 가볼까요?
칠 번 아이언으로 한번 가보자. 나의 또 소울 웨폰이지.
아이, 좋아. 아이, 좋다.
아, 뭐 어드레스도 없었어. 그냥 바로.
그냥, 그냥 리듬 and, 리듬 and 템포.
어, rhythm and 템포. 아, 이게 우리가 또 블랙을 사랑하잖아.
그죠.
아, 채가 블랙이지.
오늘 다 입은 것만 봐도 형, 다 블랙이네. 저도 블랙이에요, 다.
블랙이지. 딱 근데 이 채까지 블랙이니까 더 하나가 되는 듯한 느낌.
이야.
아!
아, 이 아이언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 야, 야. 필드 나가고 싶다.
네, 아, 이런
저거 들고 필드 나가고 싶다.
드넓은 광야, 뭐 초원 이런 데서 딱 그러면은 우리 또 우리도 좀 멋있지 않을까, 사람들이 볼 때. 네.
너는 또.
가지고 싶었던 풀세트.
가져도 돼.
ORAC79 프리미엄 피팅 클럽 사백 세트 한정 판매. 프로 레슨부터 무료 피팅까지.
지금 가지세요.